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1월 26일자 투자 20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반등이 정말로 거세죠. 이렇게 반등이 급반등이 나왔을 때 저점 수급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저점 수급이 제대로 들어온 종목들은 V자 반등이 나와서 신고가를 형성할 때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는 이론이 있어요. 이 이론에는 기술적인 게 몇 가지가 필요하죠. 저점을 높이면서 첫 반등이 나오는 것이냐, 그리고 저점 수급에 대해서 글자 그대로 보셔야 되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수급이요. 에코프로비엠을 수급으로 4월 달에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하자 그래가지고 가지고 오다가 10월 27일 날이 에코프로비엠의 단기 고점이요. 이날 수급이 이탈돼가지고 지켜보다가 10월 28일 날 수급이 깨졌어. 그럼 주가가 떨어질 걸 알고 하락의 첫 음봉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맞출 수도 있겠죠. 오늘 방송의 주제는 이 저점 수급으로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신고가를 형성할 수 있는가? 투자 기간은 얼마나 소요가 되는가? 저점 수급을 잘 맞출 수 있는 법칙, 기법이라고 하죠. 차트 기법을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있는 그대로 알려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언젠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첫 반등이 나올 때 상황을 보시면서 앞으로 투자 가치가 있으면 홀딩을, 저점 수급이 알고 보니까 아니야 그러면은 반등 나올 때 자를 수도 있겠죠. 그쵸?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방송하기 전에 4월 달에 수급 가지고 올라간다 했으면 수급의 정체를 알려드렸을 거고, 10월 27일 날로부터 떨어질 게 염려가 되면 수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오늘 다짜고짜 에코프로비엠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사니까 올라갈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거예요. 심지어 이것만 보지도 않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한번 4월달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여기에 최근에 우리가 매수하는 이유가 외인기관 신한이 사서다 하면서 7% 주가가 오를 때 매수하자고 합니다. 9만원대. 그쵸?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에코프로비엠이 많이 올랐죠. 우리가 매수한 데서부터 83.6% 상승을 했었어요. 17만 3천일 때, 지금보다 더 높은 주가죠. 17만 3천일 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차트와 수급에 대한 기법을 알려드렸었는데, 우리가 매수할 때 기법 있죠. 외인과 신한, 기관 이런 것들 여러분들 어디 하나 받아 적어 보시고 매도할 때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10월 27일 날 영상 있죠. 여기 보면은 4주 전에 25년도 10월 27일 날 5200분과 매매했던 자리인데, 여러분들 이날 내용 정말 좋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당시에는 매도 준비하자고 얘기하니까 좋아요 눌러두신 분이 많이 적었는데 오늘은 엄청난 미래를 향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한번 이때 2분 34초 대 부분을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중점 사항은 수급의 주체를 제가 어떻게 설명하는지랑 여기서부터 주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준비하자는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면 나중에 여러분들 오늘부터 에코프로비엠이 예를 들어서 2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거기를 고점으로 떨어질 게 보여. 수급이 이탈된다 생각해 보세요. 수급이 이탈되면 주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20만 원일 때 제가 매도하자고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감할 수 있는 미래가 그려지셔야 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한번 10월 27일 날 영상 틀어볼게요. 잠깐 월봉 한번 볼게요. 과거에 외인, 기관, 신한이 팔아서 주가가 떨어질 걸 맞추고 걔네가 매수해서 올라갈 걸 맞췄어요. 그러면 오늘 캔들에서도 걔네를 봐야 됩니다. 일단 외국인 한번 볼게요. 잠정치긴 하지만 외국인들이 매도 전환했어요. 매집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오늘부터 그냥 떨어지냐? 그건 아니고 조정자리라는 건 보여주는데 내일부터 얘네가 더 매도를 많이 하면 주가가 흘러내리고 매도를 그래도 많이 하면 원래 자리까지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외인 물량 봐야 됩니다. 얘네뿐만 아니라 신한투자증권도 봐야 돼요. 에코프로비엠은 신한투자가 매도하면 공매도도 들어오면서 주가가 떨어질 때가 많아요. 한투도 같이 보면 좋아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동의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프로그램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오늘 세력들이 2차 전지주를 팔고 바이오주들 있죠. 바이오주들로 주가가 이렇게 바이오주들이 오늘 많이 올라가는데 이쪽으로 수급이 옮겨갔거든요. 2차 전지에서. 그래서 고비예요. 고비. 이번 고비 있죠. 내일까지 상황 지켜보고 이제 곧 삼성 SDI가 내일 실적 발표하고 이번 주에 LG에너지솔루션, 다음 주에 에코프로비엠 실적 발표가 연달아서 일어나는데 2차전지 실적 분명히 잘 나옵니다. 3분기 때. 그래서 실적 발표 때 예상보다 이익이 잘 나와가지고 주가가 지지자리가 나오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고비를 보면서 혹시나 뭐 실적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는 있겠죠. 게다가 미중 정상회담 때 2차 전지 희토류에 대한 관세 이런 얘기들을 주고받기로 했는데 희토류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뉴스 나왔거든요. 희토류 1년 유예라고. 그래서 2차 전지도 그래버리면 주가가 좀 많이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어가지고 실적 발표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지만 변수가 하나 있어서 내일부터 혹시나 위험하면 매도할까 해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봅시다. 저희 채널은요, 이렇게 매수하거나 있죠. 매수하거나 4월 달에 영상에서 이렇게 매수한다는 이런 영상도 있고, 심지어 그 전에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를 정리하자고 했을 때가 에코프로 110만원대, 에코프로비엠 38만원대 매도를 했었어요.
24년도에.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할 때 저 혼자 매수하나요? 구독자분들과 매수하는 이유를 알려드리죠. 그렇게 해서 주가가 올라가면 매도할 때 준비를 하죠. 준비를 하고 외국인들이 팔면서 62평선까지 밀리죠. 에코프로비엠은 62평선이 중요해서 파란색 굵은 선을 62평선으로 하며 굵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걸 예측하면 매도해서 일단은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찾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이씨 한 달만 빨리 구독할 걸 이라고 할 게 아니고요. 오늘 정말 잘 오셨어요. 오늘 최근 며칠 동안 세력들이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했기 때문에 주가가 제가 예상한 대로 움직일 가능성도 엄청 높고 여러분들이 참고해봤으면 좋은 부분도 많아요. 일단은 오늘 잠정치긴 하지만 매매 동향 살펴보면은 수량에서 단주로 놓고 볼게요. 외국인과 기관이 요 근래에 다시 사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는데 얘네만 보면 오류를 범할 수 있다 그랬죠. 더 중요한 거는 증권사별 매매 동향에서 신한을 보라 했고요. 하나 더 보겠다 하면은 한투까지도 보면 되는데 신한이 에코프로비엠을 매매를 좀 잘하고요. 한투는 한 박자 늦을 때가 있어서 참고만 하는 거예요. 신투를 가장 많이 보시고요. 이해되셨나요? 신한과 한투가 사고 있어요. 공매도가 상환이 이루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갈 게 보이신다면 여러분들도 수급 매매에 대한 준비를 어느 정도 된 거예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를 보면은 에코프로비엠 프로그램이 매수해주고 있어요. 오늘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2차 전지주들 다 같이 매수해주고 있어요. 왜냐면 리튬 가격이 엄청 많이 올라가는데 리튬 가격이 올라간 건 10월에도 급등을 했었어요. 근데 주가가 왜 빠졌냐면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데 뉴스에서 자꾸 단점을 설명하거든요. 여러분들 다들 보셨을걸요? 캐즘 때문에 중국이 리튬을 감산해서 리튬 가격이 오르긴 했으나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리튬 업체들이나 2차 전지 관련주들이 매출과 이익이 잘 나오겠냐 라고 뉴스를 쓰던데 그 뉴스를 여러분들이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2차 전지는요, ESS, 에너지 관련된 발전소나 원전 이런 데 들어가거나 전기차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올 로봇 시장에도 공급이 엄청나게 많이 될 거거든요. 새로운 미래를 생각을 해야지 전기차만 보면 안 되죠. 내년에 ESS 사업의 매출과 이익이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봅니다. 요번에 실적도 그렇게 해서 2차 전지주들이 잘 나왔죠. 잠깐 실적 우리 한번 컨센서스로 볼까요? 실적 보면은 올해를 매출 저점으로 해서 매출이 커지는데 폭발적으로 커져요. 내후년만 되면 지금 매출의 2배가 될 거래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이라면 주가가 우상향 나올 수 있나요? 없나요? 매출과 이익이 커지면 주가가 우상향할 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오늘 차트로 돌아올게요. 요즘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많은 리스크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거를 체감하고 있고요. 수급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수급이 좋아요. 자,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더 비싸게 팔 자신이 생길 거고, 여기서 문제 하나만 낼게요. 에코프로비엠을 지난번에 매수하자고 할 때랑 매도하자 할 때랑 타점이 괜찮았죠? 사실 여기만 얘기한 게 아니고 중간에 여기 8월달 매도 자리랑 10월 초에 추매했던 자리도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영상뿐만 아니라 아까 뭐 4월달에 매수, 8월달에 매도, 그 다음에 8월 12일 날 매도, 그 다음에 10월 13일 날 매수, 이런 것들이 영상이 있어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영상이 있는데 굳이 최초 매수랑 최근 매도만 보여드린 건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그렇게 해서 이 다음에도 단기 고점이라는 게 형성되고 주가가 밀릴 거를 저는 미리 알고 있어요. 저는 모든 종목을 매매할 때 추세에 의한 파동과 그리고 수급에 의한 저점과 고점을 분별할 수 있다고 기법을 활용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요번에 주가가 비싸지면 매도할 자리를 찾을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는 에코프로비엠이 30만 원이 넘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옛날에 매매했다면. 근데 자, 30만 원 평균 단가인 사람이 18만 원에 팔고 요번에 14만 원에 살 수 있었다면 팔고 사면은 주식수가 25%가 늘거든요. 팔고 사서 25만 원 가면은 25% 비중이 커진 것만큼 차익이 생겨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이 다음 매도 타점 진짜 중요하겠죠. 세력이 매도하면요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채널명을 세력버스라고 쓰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가지고 계시다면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에코프로비엠을 사고 파는 자리들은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을 매도할 때까지 찍거든요. 보러 오시고, 그리고 문자도요. 제가 사고 팔 때는 단체 문자를 드리면서 타점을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10월 27일에도 내일 외인이 더 팔면은 팔고 다시 사자 했잖아요. 그런 것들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비엠 지금 타점으로부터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공감을 하신다면은 제가 사고 파는 자리를 영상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알려드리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겠어요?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문자 받고 계신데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여러분들 번호도 구독자라고 제가 저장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일정한 투자 기간을 가지고 갈 거예요. 하루아침에 올라갈 수 있는 주가도 아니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투자 기간을 가져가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가격으로부터는 저항을 받을 거라서 매도를 왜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만 좀 몇 가지 주의사항 알려드릴까 합니다. 매매를 제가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만 본다고 과거에 매매했던 사람들보다 더 잘 따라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나중에 팔자고 할 때 여러분들이 아, 더 오를 것 같은데 호재가 뜨고 거래량도 받쳐주는데 팔자고 한다고 저를 이상한 사람 보듯이 볼 수도 있어요. 차라리 그러면 예시를 통해서 경험을 좀 늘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참고하기 좋겠죠. 세력이란 세력의 신호대로 매매하는 규칙이 있고, 세력의 목표선이라 해서 파란색 굵은 선을 건들면 조정하는 규칙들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과거에 다른 종목들 매매했던 예시 몇 가지 보여드려가지고 여러분들과 단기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와 변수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오늘 나온 타점으로부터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를 산정을 해볼 건데 일단 저는요 한 달 봅니다. 12월 말까지요. 투자를 했을 때 찍을 수 있는 주가는요 이 가격을 일단은 찍으러 간다고 봅니다. 이 가격은요 마우스를 오늘 캔들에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하나 뜨죠. 이 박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18만 7,200원이라고 적혀 있죠. 에코프로비엠 지금 파란색 선이라고 해서 예시에도 있지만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지표가 여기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선을 찍으러 가는 것과는 꽤 쉬워요. 과거에도 파란색 선을 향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쉽고 운이 좋다면 오버슈팅이 나와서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파란색 선 부근부터는 뭘 준비해야 되냐면 파란색 선 부근부터는 에코프로비엠의 세력인 누구요? 외인과 신한과 프로그램이 익절을 시작하는데 익절 물량이 한 푼 두 푼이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18만 7천원에 얘네들이 한 주씩 팔았어. 그거 갖고 주가가 떨어지겠어요? 안 떨어지죠. 근데 최근에 매수한 외인과 프로그램, 신한, 심지어 기관의 물량까지 해가지고 약 90만 주를 18만 원 부근에서 막 매도를 해. 합산해서 90만 주가 넘었어. 그러면 주가가 거기서부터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떨어집니다. 매집했던 걸 다 파는데, 자, 여기서 문제 하나 냅니다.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현재 매집량이 90만 주 정도인데 한 200만 주까지 매집 물량을 늘려요. 자, 그러면 18만 원대까지 갔는데 한 60만 주 팔았어요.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계단형 상승이 나오면서 더 비싸게 올린 다음에 140만 주를 팔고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계단형 상승이 나오냐 안 나오냐를 수급 가지고도 맞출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부터 바로 찍는 게 아니고 조정을 해준다면 더 높은 주가도 찍을 수 있으니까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세요. 저는요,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상승으로 그냥 V자 반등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아직은 안 합니다. 내일 잠깐 우리나라 증시가 조정받을 수 있어요. 내일뿐만 아닙니다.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우리나라 증시가 잠깐 조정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악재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악재가 해소되면서 12월 12일 미국 금리가 인하될 것 같거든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나오는 시세가 있을 거라서 이런 추세를 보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추세가 나온다고 쳐도요. 추세 저점까지 빠졌다 올라가는 게 가능하죠. 항상 이거를 인지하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작은 조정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 사서 수익을 내고, 내일부터 갑자기 단기 조정하며 홀라당 팔아가지고 떨어질 줄 몰랐다면서 맨날 올라가는 줄 알면서 막 매매를 파는데 그때부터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이 내일부터 급등 나올 거라 생각하면 좀 매매가 심리가 끼어들어서 실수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부디 잠깐 흔들릴 수도 있다. 오늘 캔들 정말 좋았는데 흔들려주고 올라가면 더 높은 주가도 찍을 수 있으니까 멘탈 관리 잘 하시고, 걱정되시면 방송 보러 오시고, 만약에 대처해 나간다 해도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